인사 한번 해주시죠. <laughs> 안녕하세요. 져지학개론 시간입니다. 드디어 서부로 넘어왔습니다. 특별한 게스트 한 분을 모시고 진행을 한번 해볼까 하는데요. 인사 한번 해주시죠.
안녕하세요. 포틀랜드 팬 클로이입니다.
엘에이 출신으로 알고 있는데 왜 포틀랜드 팬이죠?
아, 예전에 포틀랜드 저지를 한번 티비에서 본 적이 있었는데 기울어진 폰트랑 사선으로 된 디자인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그때부터 관심을 갖게 됐어요.
네.
지금도 라이브 경기는 계속 보지는 못하지만 경기 결과는 계속 챙겨보고 있어요.
농구 자체를 많이 좋아한다기보다는 그 NBA 저지를 좀 많이 관심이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평소에도 입고 나가시는 편이라고.
제가 농구는 솔직히 잘 몰라서 잘 챙겨보진 않는데 저지는 너무 좋아하거든요.
네.
그래서 예뻐서 그냥 평소에도 일상복처럼 입고 다니고 그래요.
함께 리뷰를 해보기에 앞서서 각 팀의 저지에 대해서 소개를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덴버 너게츠입니다. 새로운 시즌 너게츠의 시티 저지는 레인보우 스카이라인 테마의 세 번째이자 마지막 버전입니다. 레인보우 스카이라인이란 팔십일 년부터 구십삼 년까지 착용해왔던 프랜차이즈의 저지를 말하는데요. 올해까지 삼 년간 이 저지에서 영감을 받은 테마로 시티 저지를 제작을 해왔습니다. 그리고 이번 시즌 저지는 지난 이 년간의 저지 컬러에 변형을 준 디자인입니다. 저지의 가슴 정중앙에 보이는 로고는 덴버의 스카이라인을 형상화한 것이며 상의 왼쪽 아래 사이즈 태그 위에 적혀있는 오이팔공은 덴버시의 해발 고도를 나타냅니다. 정리하면 이번 시즌 시티 저지는 농구를 통해 다양한 문화의 영감을 받은 덴버시와 너게츠 이 둘을 상징하는 스카이라인 테마의 집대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미네소타 팀버울브즈입니다. 새로운 팀버울브즈의 시티 저지의 명칭은 North Star City입니다. 이것은 Northern Light라고 하는 오로라로 유명한 미네소타주를 상징하기 위함입니다. 특히나 미네소타의 북극광은 초록색으로 보이는데 이번 시즌 시티 저지에 사용된 형광 그린 컬러 trim과 가슴에 있는 별 문양은 이 북극광을 상징합니다. 메인 컬러로 사용된 midnight black 컬러는 미네소타의 칠흑 같은 밤을 나타내는데 이것은 북극광이 가장 아름답게 보일 때를 상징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또한 오른쪽 사이드 패널에 있는 여러 개의 별 문양은 미네소타를 포함한 전 세계의 사람들의 유대감을 표현한 것이라고 하네요. 세 번째는 오클라호마시티 썬더입니다. 새로운 시즌 썬더의 시티 저지는 오클라호마시티 그 자체의 경의를 표하기 위해 제작이 되어졌습니다. 이 저지가 내민 슬로건은 혁신, 통일성, 그리고 자긍심입니다. 상의와 하의 전체를 관통하는 사선의 무늬와 기울어진 팀 로고와 백 넘버는 오클라호마 주기에서 영감을 받았으며 이 무늬를 구성하는 블루, 오렌지, 화이트 세 가지의 컬러는 썬더 프랜차이즈의 컬러에서 영감을 받았습니다. 다음은 포틀랜드 트레일 블레이저스입니다. 새로운 시즌 트레일 블레이저스의 시티 저지는 그들의 home state인 오레곤 주의 경의를 표하고자 제작이 되었는데요. 오레곤 주의 장엄한 풍경을 기리고 오레곤에 살고 있는 여러 부족 국가들을 우리 모두 인지하고 그들의 경의를 표하자는 의미를 내포하고 있다고 합니다. 또한 저지에 사용된 브라운 계열의 메인 컬러는 오레곤 주의 아름다운 풍경을 상징하며 사이드 패널에 위치한 멀티 컬러의 불규칙한 패턴 역시도 오레곤주에 펼쳐진 자연을 나타낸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저지 판매로 얻은 수익금 일부는 오레곤주에 있는 네이티브 아메리칸들을 위해 기부가 되어진다고 하네요. 마지막으로 유타 재즈입니다. 새로운 시즌 재즈의 시티 저지는 지난 시즌 유타주의 Red rock 테마로 제작되었던 시티 저지의 업그레이드 버전입니다. 블랙 컬러가 메인으로 사용되어졌으며 Red Rock에서 영감을 받은 컬러 밴드가 지난 시즌에 비해 좀 더 심플해지고 축소되어진 가운데 하의 왼쪽에 비대칭으로 들어간 컬러 밴드는 마운틴 로고가 비대칭으로 들어간 구십 년대 저지에 경의를 표하고자 했습니다. 네, 지금까지 다섯 개의 팀의 시티 저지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어떤 것 같으세요?
컬러가 이상한 건지 애들이 다 되게 칙칙해 보이지 않아요? 아니, 그래도 그 포틀랜드 오레건 저지는 <laughs> 좀 괜찮네요.
네. 괜찮아요.
네.
네.
수익금 되게 기부하는 거 이런 거 같은 거 의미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일단.
그쵸. 네. 저도 이번 자료 조사하면서 오레곤주의 네이티브 아메리칸이 그렇게 많이 사는 줄 몰랐어요. 아셨어요?
음, 저도 몰랐죠.
그냥 저지만 좋아하는 거죠? <laughs> 다음은 이제 덴버 어떤 것 같으세요? <laughs>
색깔이 뭐 산 있고 빨갛고 화산 폭발한 거
네. <laughs> 다음은 미네소타는 어떤 것 같으세요?
퀸시 저지랑 되게 비슷해요.
아, 네, 맞아요. 네, 같은 미네소타예요. 같은 미네소타 저지예요.
아, 근데 시티 저지보다 이게 더 이쁜 것 같은데요? <laughs> 색깔, 색깔 때문인가 그냥 색깔이 꽂혀서?
<laughs> 약간 그쵸, 약간 형광색이어서 이쁜데 약간 극혐이라는 사람도 있어요.
<laughs>
아, 들어! 아, 나쁘진 않은 것 같은데 조금 심심하죠.
하다 만 것 같아요, 디자인이.
그렇죠. 이 정도로 크레파스로도 그리는 거죠.
음, 저도 알 수... <laughs> 말 조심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오빠?
네. 다음은 유타는 어떤 것 같으세요?
유타는 좀 귀엽지 않아요? 뭐 자연의 형상 이렇게 해놨는데 색깔이 좀 병아리 같아서 제 스타일인데.
그쵸. 정말 빨 <laughs> 정말 빨갛고 주황 노랑 되게 이쁘죠.
<laughs> 네.
네. 네, 그럼 마지막으로 이제 오클라호마 시티거든요.
그냥 무난해요.
네.
음. 근데 이게 다들 숫자 위에 이름이 있는데 얘는 숫자 밑에 있네요.
음. 그렇죠. 얘네가 작년 Statement 저지가 이렇게 나왔어요. 그때가 좀 반응이 좋았거든요. 근데 개인적으로 어떤 것 같으세요?
되게 특이하고 좋은 것 같아요.
근데 포틀랜드는 별로다.
네. 좀 무난하네요.
<laughs> 네.
<laughs>
지금까지 클로이 씨와 노스웨스트 디비전 다섯 개 팀의 씨티 에디션 리뷰를 한번 해봤는데요. 어떠셨어요?
시티져지 오늘 처음 알았는데 의미 같은 거 들어보니까 되게 공부도 되고 좋은 기회였던 것 같아요.
네. 의미가 좋은 거랑 이쁜 거는 별개다.
그쵸.
<laughs> 어, 기회가 되신다면 또 나와주세요.
다음에 한 번 또 나올게요.
<laughs> 네, 재밌네요.
<laughs> 한 번쯤은. 음.
네, 그럼 오늘 저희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나가신 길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laughs>
<laughs> 그럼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백인들 입으면 좀 괜찮은데 좀 누런 피부를 가진 동양인 입으면 정말 없어 보여요.
네, 디스 당한 줄 알고 나.
<laughs>